최은비님 불합격입니다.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점도 나쁘지 않고 스펙도 남들이 하는 건 거의 다 쌓았다고 생각했는데 대체 뭐가 문제라서 자꾸 이렇게 떨어지는 걸까? 예린이 너는 지금 홍보 쪽 준비하는 중이지? 너는 어디 가고 싶은데? 글쎄, 난 내가 과랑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 하고 싶은 일은 없고요. 그저 취업이 하고 싶어요. 아, 많이 힘들구나. 나도 너처럼 휴학할걸. 졸업하고도 자꾸 떨어지니까 이젠 합격할 자신이 없다. 나랑 콘서트 갈래? 너 공연 보러 가는 거 좋아하잖아. 에이, 취업도 못하는 나 같은 게 놀러 다녀도 되는 걸까? 이거 봐. 취준생과 함께하는 힐링 토크 콘서트? <laughs> 완전 우리를 위한 콘서트지? 마침 초대권을 얻었거든. 나랑 가는 거다. 취준생을 위한 토크 콘서트라니 괜찮을까? 다른 공연은 많이 가봤는데 토크 콘서트는 처음이네. <laughs> 나도 기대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많은 도전들을 하고 있을까요?
토크 콘서트는 신선했다. TV에서만 보던 명사들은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았다. 그들은 바닥까지 떨어졌던 내 자신감과 자존감을 토닥토닥 위로해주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수많은 관객들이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에 혼자가 아니란 안도감이 들었다. 정말 토크 콘서트로 힐링이 될까? 반신반의하며 왔었는데 그런 생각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었다. <laughs> 공연 좋았지? 응, 아, 진짜 완전 완전 힐링됐어. 그러다 문득 궁금해졌다. 이런 콘서트를 기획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어? 선배님!
아, 예린아.
선배님? 아, 초대권 주신 그분?
와줬구나. 공연은 어땠어?
진짜 좋았어요. 짱짱. 뭐야, 선배님?
그래, 다행이다. 고마워. 그런데 이쪽은?
<laughs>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은비야. 왜 이렇게 멋있어?
아, 좀 더 예쁘게 하고 올걸. 은비야, 은비야, 최은비! <laughs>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이분은 초대권 주신 선배님이야. 아, 안녕하세요. 초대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야말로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 너무 멋있어. 선배님이 이 공연 기획하신 거래. 공연 기획자시거든. 뭐? 아, 정말로? 이 공연을 기획한 사람이 예린이의 선배님이었다니. 게다가 멋짐. 공연 기획자라니 정말로 멋진 것 같아요.
<laughs> 고마워요.
그 토크 콘서트 이후로 여러모로 공연 기획자에 관심이 생겼다. 공연 기획자라니 정말로 멋진 것 같아요. 실없는 소리도 해버리고 부끄럽다.
공연 기획에 관심 있으면 저희 재단에도 지원해보세요.
꿈다방 문화재단이랬지? 어디 한번 볼까? 문화공연 및 전시를 기획하고 홍보해요. 문화예술을 육성하고 예술인의 창작활동을 지원합니다. 문화소외계층의 문화생활을 지원합니다. 기획만 하는 게 아니라 예술인 지원이나 사회공헌 활동도 하는구나. 이렇게 보니 나도 공연 기획을 해본 적이 있었던 것 같네.
이번 축제 때 어떤 가수 섭외할까?
아, 나는 다다 추천.
그럼 은비가 섭외일 맡고 내가 예산 짜볼게.
알았어, 맡겨만 줘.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축제 기간 때마다 나는 구경꾼이 아니었다. 아싸, 다다 섭외 됐어. 저희 축제예요. 많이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다다입니다. <laughs> 내가 섭외한 다다를 보며 모두 열광하고 있어. 내가 준비한 공연이 실제로 실행되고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에 행복했었다. 그땐 마냥 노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직업이 될 수도 있구나. 순간 마음속에서 한 줄기 빛이 솟아나는 것 같았다. 그래, 꿈다방 문화재단에 지원하자. 어, 작년 10월에 채용이 있었네. 올해는 아직 공고가 안 떴고. 어? 그런데 이게 뭐지? NCS 기반 능력중심 채용으로 우수한 인재를 모집합니다? NCS? 아, 그게 뭐지?
전화로 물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꿈다방 문화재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올해 채용 공고는 어떻게 되나요? 아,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10월경에 채용이 있을 예정입니다. 물론 NCS 기반으로 진행하고요. 올해도 NCS로? NCS라는 게 뭐죠? 아, NCS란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요구되는 능력으로 기존 스펙 위주의 채용이 아니라 직무 능력 중심으로 채용하기 위해 작년부터 도입했습니다. 자세한 건 재단 채용 웹페이지나 능력중심 채용 사이트 onspec.ncs.go.kr에 작년 직무 기술서가 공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뭐지? 어려울 것 같아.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궁금하고 막연한 마음에 능력중심 채용 사이트 구석구석을 읽어보기 시작했다. 아직 NCS 채용을 준비해본 적이 없어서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회사에서 직무에 따라 하는 일을 밝히고 그 직무 능력 중심으로 준비하면 된다는 것 같네. 명확한 기준이 있다는 거군. 그럼 오히려 지금보다 막막하지 않을 것 같기도. 일단 여기서 직무 기술서를 살펴봐야겠다. 꿈다방 문화재단이라고 검색하면 오, 있다! 작년 문화예술기획 분야 직무기술서. 아, 이건가? 생각보다 구체적으로 나와 있네. 어디 보자. 공연 기획이라 해서 완전히 다른 분야일 줄 알았는데 그렇지만도 않네. 다행이다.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서 어떤 걸 준비해야 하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겠다. 예산관리, 실행계획 수립, 장소계획 수립. <laughs> 이런 건 학교에서도 배우고 학생회에서도 해본 내용이야. 홍보관리랑 실행위기관리. 이건 뭔지 모르겠다. 아까 보니까 NCS 홈페이지에 능력 단위가 자세히 나와 있다고 했는데. 여기로 들어가서 조사해보자. 08 문화예술 디자인에서 01 문화예술, 01 문화예술 경영에서 문화예술 기획으로 가면 아, 능력 단위에 문화예술 홍보관리랑 문화예술 실행 위기관리가 있다. 이건 내가 제대로 배운 적 없는 분야야. 이걸 어쩌지? 근데 나 엄청 적극적으로 보고 있네. 그동안은 열심히 준비한다고 해도 이렇게 주체적으로 준비한 것 같진 않았는데.
여보세요? 예린아. 은비야, 너 혹시 홍보 수업 들을 생각 없어? 어? 헐, 야! 나 지금 홍보 쪽 강의 들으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딱 맞춰서 전화해. 대박! 정말? 어쩐지 갑자기 너랑 같이 들으면 좋을 것 같더라니. 이번에 예비 홍보인을 위한 강좌가 하나 생겼거든. 여름 2달 동안 하는 거래. 같이 듣자. <laughs> 그래, 고마워. 이렇게 다행히도 부족한 부분은 수업으로 어느 정도 채울 수 있게 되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같이 수업 들으니까 좋다. 나 사실 공연 기획자가 되기로 결심했어. 그러고 보니 너는 학생회 하면서 축제 준비도 했었잖아. 공연 보는 것도 좋아하고. 드디어 적성을 찾았구나. 축하해. <laughs> 다 네 덕분이야. 저번에 힐링토크 콘서트 보고 엄청 감동받았거든. 그러네. 그때 콘서트에서 공연 기획에도 감명받았었지? 그래서 이번엔 선배님이 계신 꿈다방 문화재단에 지원해보려고. 어느새 취업 준비의 부담도 잊은 채 함께 공부하고 꿈에 대해 이야기하며 <laughs> 우리의 여름은 흘러갔다. 마지막 수업날. 이로써 2달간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공익홍보 공모전이 하나 올라왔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안내장 가져가세요.
<laughs> 같이 준비해볼래? <laughs> 그럴까? 내가 안내장 가져올게. 공모전은 홍보 기획서를 쓰는 공모전. 기획력, 디자인 능력, 아이디어 등 알고 있는 것과 새로 배우는 것을 총동원해야 하는 작업이었다. 예린이와 함께 준비하다 보니 모르는 것도 새로 알게 되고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는 법도 배웠다. 그렇게 둘이 머리를 맞대 나름 만족스러운 기획서를 써냈다. 공모전 발표날. 아, 아쉽다. 아, 자신 있었는데 떨어졌네. 이번에 경쟁률이 엄청 높았대. 그렇구나. 그래도 공모전 덕에 많이 배운 것 같아. <laughs> 나도 그거면 된 거지 뭐. 힘내자. 응, 나 꼭 꿈다방 문화재단에 갈 거야. 나는 홍보기획사. <laughs> 갈 수 있어.
비록 공모전엔 떨어졌지만 꿈엔 한 걸음 더 다가간 것 같았다. 그리고 드디어 나왔다! 꿈다방 문화재단의 채용 공고가 떴다. 채용 공고에는 한두 장짜리 직무기술서가 포함되어 있었다. 그러고 보니 저번에 인사 담당자분도 직무기술서를 참고하랬지? 이게 평가 기준이라고 볼 수 있겠네. 직무기술서에서 요구하는 것들은 크게 지식, 기술, 태도로 나눠져 있었다. 좋았어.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자. 우선 필요 지식부터 볼까? 예전부터 콘서트나 전시회는 좋아해서 많이 다녀봤고, 토크 콘서트는 좀 생소했지만 저번 기회를 통해 공부해둬서 다행이야. 음악 쪽은 재즈부터 인디밴드, 클래식까지 <laughs> 잡식이라 많이 아는 편이고 자신 있어. 자기소개서엔 자신 있는 음악 쪽 위주로 써야겠다. 그리고 다른 예술 쪽 분야도 더 공부해놔야겠어. 오, 이건 특히 학생회 활동 덕에 잘 아는 분야야. 축제와 MT, 체육대회 등 예산을 짜고 실행해왔으니까 결산하면서는 엑셀을 익힌 것 같아. 단축키도 다 외울 정도로. 학교에서 회계 수업을 듣기도 했고 이번에 예린이와 들은 강의가 이거였지? 이렇게 필요한 지식이 나와 있으니 그거에 맞춰서 준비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필요 지식은 다 봤고 필요 기술을 보면 이건 학교에서도 정말 많이 해봤지? 아, 조별 과제 때가 생각난다.
다른 과제 때문에 그날은 좀. 전 알바가 있어서.
발표까지 며칠 안 남았는데 그럼 어떡하죠? 아, 한 명은 아예 안 읽네. 계속 잠수.
글쎄요, 나중에 어떻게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네. 결국 혼자서 자료조사부터 PPT 발표까지 다 했었지. 조원들 덕분에 기획서 작성 능력은 자신 있어. <laughs> 그런데 왜 눈물이... 예린이랑 최근에 공모전도 준비해봤고 비록 낙선했지만 축제 준비 때 난 아티스트 섭외 담당을 한 적이 있었지. 여긴가? 다다는 꼭 섭외하고 싶어서 소속사까지 찾아갔던 게 생각난다. 일정을 맞추기 위해 리허설 시간도 조정하면서 겨우 섭외했었지. 정말 뿌듯했어. 이때 일을 어필해야겠다.
역시 꿈다방 문화재단은 트렌드에 걸맞은 기획과 홍보를 하는 것 같아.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꼭 붙고 싶다. SNS는 미니홈피부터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까지 다 해봤어. 호기심에 해본 SNS가 인생의 낭비가 아니라 취업에 도움도 되는구나. 앞으로도 더 열심히 잉여짓을 해야겠다. 가 아니라 취업 준비해야지. 이 부분은 잘할 수 있을지 자신이 없네. 보고서는 학교 수업 때 작성해본 게 다인데. 회사에서 필요한 보고서 작성 스킬에 대한 책을 좀 챙겨봐야겠어. 당장 주문해야지. 필요 기술도 하나 빼고는 다 자신 있어. 내 장점을 내세우면 될 거야. 그럼 다음은 직무 수행 태도네. 예전부터 토론 수업이나 회의를 하면 적극적으로 참여했었지. 다른 의견을 듣는 건 언제나 흥미로웠으니까. 동아리를 하면서 매주 회의를 하기도 했고, 생각해보니 그저 공부만 했으면 이런 다양한 경험을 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 아, 알바도 했었지? 카페 알바를 하면서 자연스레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는 것 같아. 어서 오세요. 불만을 표하는 손님들의 말도 묵묵히 들으며 경청하는 법도 배우고. 오, 원래 내 성격이 문제가 생기면 그냥 넘기지 않는 성격이야. 축제 때 일이 생각난다. 저기, 조명이 왜 안 켜지지? 조명 담당 어딨어?
글쎄, 아까부터 안 보이는데 큰일이네.
어? 멀티탭이 고장난 것 같아. 내가 다른 거 가져올게. 그러곤 바로 학과실까지 뛰어가서 교체했었지. 덕분에 공연 시작까지 아슬아슬했는데 잘 해결했었지. 이걸로 직무기술서 살펴보기 끝! 직무기술서를 하나하나 분석한 후 다음 날부터 자기소개서를 쓰기 시작했다. <laughs> 뭘 써야 하는지 알 것 같아. 전에는 막연히 글자 수를 채우기에 급급했는데 이젠 답이 나와 있고 그것에 맞춰 내 경험을 정리하듯 써나가면 되니까. 처음으로 자기소개서 쓰는 게 막막하지 않았다. 다른 날. 아, 이제 입사 지원서만 쓰면 된다. 어? 지원서가 좀 다르네? 사진, 학교명, 가족사항도 요구 안 하고. 어? 토익도 안 보잖아. 공연 기획자는 업무에 영어 능력이 크게 필요하지 않아서 그런가 보다. 정말 업무에 필요한 스펙만 보네. 이런 게 능력 중심 채용이구나. 그렇게 떨리는 마음으로 서류를 접수했다. 발표 전날.
잠이 안 와. 서류에서 떨어지면 이제 난 어떡하지? 제발, 제발 붙게 해주세요. 제발요. 밤새 뜬 눈으로 지새우다 아침이 되어서야 겨우 잠이 들었다.
축하합니다. 서류 전형에 합격했습니다.
서류 전형에 합격했다. 경쟁률이 꽤 높았다고 해서 불안했는데 다행이다. 이제 남은 건 필기와 면접이네. 여기까지 오니 정말 꼭 입사하고 싶다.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공연 기획자가 내 천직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 다가오는 필기시험을 준비하기 위해 채용 공고를 다시 보기로 했다. 필기시험도 NCS 채용이라 그런지 다른 회사들의 필기시험과 다르구나. 다행히 일반 상식이 없네. 그동안 암기 과목인 일반 상식 때문에 힘들었지. 대신 직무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과목들이 있어. 필기시험 전까지 제대로 공부해놔야겠다. 대학교 전공 수업이랑 여름에 들은 강의도 복습해야지. 오늘은 스터디 날. 여름부터 예린이와 나는 취업 스터디를 해오고 있다. 예린이와는 광고 홍보 관련 내용을 공부하고 혼자서는 나머지 부분을 공부했다. 어느덧 필기 시험 날이 왔다. 아, 잘 볼 수 있을까? 아, 떨려. 어? 문자네? 어? 선배님한테서 문자가? 예린이가 번호 알려줬나 보구나. 지지배. 감사합니다. 꼭 합격할게요. 잘 보고 오자. 아자! 공통 분야는 최대한 빠르게 풀었다. 아이, 논술까지 풀려면 시간이 부족해. 잘 풀었는지는 자신이 없었다. 논술 부분이 배점이 많아 그곳에 집중하기로 했다. 어떤 문제가 출제됐나 볼까? 여름에 예린이와 집중적으로 공부했던 내용이다. 마음속으로 조금 안심이 되었다. 하... 최근 홍보 트렌드는 온라인과 SNS니까 시험은 무사히 마쳤다. 그 문자 덕분이었을까? 와, 필기 전형도 합격했다. 이제 최종 면접만 남았네. 면접에선 어떤 질문이 나올지 예상 질문지를 만들어봐야겠다. 직무기술서를 다시 한번 체크해보자. 직무기술서에서 요구하는 내용과 제출했던 자기소개서를 토대로 면접을 준비하기로 했다. 면접 당일. NCS 기반 면접이라더니 확실히 일반 면접과는 차이가 있었다. 예전에 봤던 면접에서는 취미, 성장 배경 등 일상적인 질문이 대부분이었다면 이곳은 달랐다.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꿈다방 문화재단에서 토크 콘서트를 기획했습니다. 콘서트 일주일 전 연사에게 본인의 사정으로 인해서 참석이 불가능할 것 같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상 못했던 질문이다. 침착하자, 침착해, 최은비. 그러고 보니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 <laughs> 대학교 시절 저는 학생회의 일원으로 3년 동안 축제를 기획하고 홍보했었습니다. 한 번은 축제에 참석하기로 했던 아티스트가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참석할 수 없다는 연락이 왔었습니다. 예? 안 될 것 같다고요? 저는 아티스트를 설득하기 위해 소속사까지 찾아갔습니다. 어렵게 소속사 측과 만나 대화를 나눠보니 리허설과 공연 시간의 문제였습니다. 저는 그 아티스트의 리허설과 공연 시간을 조정해주면서 섭외에 성공했고 축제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렇듯 어떠한 사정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주최 측에서 제시할 수 있는 대안을 찾은 뒤 연사와의 대화 등을 통해 최대한 조율하여 해결하겠습니다.
만약 대화를 나눈 후에도 연사가 참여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면, 그리고 그 연사가 가장 영향력 있는 연사라고 할 때 행사의 진행 여부를 말씀해 주세요.
저는 행사를 진행할 것입니다. 행사 공지가 이미 나갔다면 다른 연사들뿐만 아니라 행사에 오기로 한 관객들과 약속을 한 것입니다. 관객들과의 약속은 행사를 기획하고 실행하는 데 있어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연사를 기다렸던 사람들을 위해서는 인터뷰 영상을 촬영하여 화면으로라도 만나게 하겠습니다. 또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연사를 어떻게든 섭외해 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끌겠습니다. 면접관의 미소를 끝으로 면접은 끝났다. 은비의 합격을 축하하며 짠!
짠! 고마워! 정말 축하해. 난 네가 될 줄 알았어. 당연하지. 네가 그렇게 도와줬잖아. 고마워. 월급 받으면 편의점 같은 데 말고 좋은 데 쏜다. 처음 여기를 준비할 때만 해도 정말 붙을 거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꿈다방 문화재단을 준비하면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 재밌어했던 것, 잘했던 것들을 생각하는 계기를 가지게 됐고 결국 난 꿈을 찾게 됐다. 아직은 서투르지만 이때의 열정을 기억하며 계속 나아가고 싶다. 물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청년들이 각자의 꿈을 향해 거침없이 전진할 수 있길 응원합니다. 꿈에 다가서는 방법.